와 너무 웃겼다 오늘. 짜 아, 진짜. 아, 아, 니잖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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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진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자, 자, 여기 뭐 있어, 뭐 있어. 자, 그러니까 황금특집의 하무치입니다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. 아, 하무치님 그, 아직 카메라 안 듣고 네. 있어요. 잠깐만. <laughs> 아 살려줘! 일단, 일단 손전등 버려 아아아안녕가세요 손전등 지금 기분 어떠십니까? 아 아, 그 사운드 이펙터 형 뒤에 있는 사람 보고 놀수 없는걸? 형 뒤에. 아, 아, 아! 아니 형 뒤에는 반냐니까 아니. 내 뒤에 뭐 있어? 안 보여? 저거? 으아! 아, 모이면 틀죠. 아, 나까그 레이저에 죽은 게 아니라 시칼 맞아서 죽었어. 아, 그런 것 같아. <웃음> <웃음> 찍어주세요, 찍어주세요! 한무치 TV가 지금, 노래소리 안에 가고 있습니다! 한무치 TV가, 첫 번째 로 찍어봐, 첫 번째. 중국기사야, 중국기사. 아, 애매해요. 저도 반밖에 없어요. 나갈게. 이거는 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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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 반, 반, 오 쉣. 한무치 집이 한무치입니다. 지금 저희 팀원 두 명이 사망을 해서 누군가 지금 탈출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살아서 만나요 아니 너무 과몰입한거 아니라고. 나는 조놀하십시오 아니 너무 과몰입한 거아니냐요 맞잖아. 어, 어 뭐야? 저 가면 돼. 저 가면 돼. 저 가면 안 돼. 뭐? 어, 어? 뭔데 이거 나 이거 카메라 찍을 준비하십쇼 나 들어가본다 이미 찍고 있어 어 아무것도 아닌데? 아무도 아니잖아 얘네 멈추고 있어 어? 잠깐만 이거 화염방사기잖아요 뭐 화염방사기야? 이거 화염방야 아니 아, 아니 지금 우리 앞에 있는거 화염방사기 아닌데? 얘 그냥 벌레인데? 아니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뭐야 저거? <laughs> 뭐야, 찍힘 지금? 캡처해야 <laughs> 돼. 캡처. 내가 아, 내가 잠깐만, 내가 잠깐 기다려. 내가 이 벌레부터 <laughs> 떼야 돼. 벌레부터. 벌레부터. 아, 벌레 아, 떼줘. 벌레 떼줘 벌레 벌레 떼야 돼. 때! 아, 갔다! 아, 아. <laughs> 아 완벽히 치고. 아이젠. 개개파리돼개 아, 뭔리야파 아, <laughs> <laughs> 개파리데, 소리야. <개파라고>. 대전도가... <laughs> <laughs> 뭔 소리야? <laughs> 아, <되게 세> <laughs> 공포의 정체와 마주하길 거부한 하무치. <laughs> <laughs> 어, 어, 진짜 뭔 소리야? 뭘 어, 앞에 찾으신 것 같은데? 그거 뭐죠? 해골이. 아, 또 해골인가요? 아. 어떠나면 해골만. 어, 탔냐고. 뒤에, 뒤에, 뒤